후디스펫 반려동물 영양제는 전연령의 반려동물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유통기한이 2025년까지로 넉넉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말 형태로 사료에 쉽게 섞어주면 강아지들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기호성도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61억 이상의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어 장 건강을 챙기고 면역력 증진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한국에서 제조된 후디스펫은 믿을 수 있는 휴먼 그레이드 원료를 사용하여 안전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 영양제로 귀여운 반려동물의 건강과 행복을 동시에 챙겨보세요. 더 이상 고민할 필요 없이 후디스펫으로 댕댕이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주세요. 하림펫푸드의 밥이보약 강아지 기능성 사료는 모든 연령대의 반려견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3.4kg의 적당한 중량으로 주원료인 신선한 닭고기를 사용해 영양가가 뛰어나며 특히 관절 건강을 고려한 특별한 성분이 가득합니다. 입자 크기는 보통 8, 1, 3mm로 작은 강아지부터 큰 강아지까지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2025년까지 유통기한이 보장되어 신선함을 유지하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소비자 상담도 쿠팡 고객센터를 통해 쉽게 가능하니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믿고 먹일 수 있는 안전한 원료와 뛰어난 기호성 덕분에 강아지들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것입니다. 반려견의 영양과 건강을 생각한다면 하림펫푸드 밥이보약 사료를 추천드립니다. 유한양행 레시피브이 강아지 처방식 사료는 반려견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전 연령대의 강아지를 위한 저지방, 고품질 건식 사료로 소화가 용이한 성분 배합이 특징입니다. 주원료인 곡류는 체중 관리에 도움을 주며 적절한 입자 크기로 씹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특히 신장, 피부, 소화기 건강을 고려한 다양한 맞춤형 제품 라인업이 있어 선택의 폭도 넓습니다. 1.2 2kg의 소포장은 신선함을 유지하며 보관하기도 간편하죠. 유한양행의 믿음직스러운 연구개발로 탄생한 이 사료는 기호성 또한 뛰어나 까다로운 입맛을 가진 강아지도 만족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사랑스러운 반려견에게 건강과 행복을 선사하고 싶다면 유한양행 레시피V를 선택해보세요.